원래 말없이 그냥. 뭐 말이 뭐가 필요해. 말해 뭐해. 이게 중요하지. 이 개구리 뒷다리, 앞다리가 쭉 뒷다리가. 이거 뭐지? 이거는 콩인가? 땅콩이구나. 땅콩이. 이거 뭐지? 뭐 새우젓갈인 줄 알았더니 새우젓이 아니고 개쪽 같은 무슨 무장아찌 같은.
아니, 왜 화면빨 좀 잘 봤네, 형님.
아, 진짜?
그건 뭐예요, 형님? 개구리, 이 개구리는 몇 마리입니까, 이거?
이거 씹다 뱉은 거. 글쎄, 이거 개구리 아까 전에 한 이만큼 있었거든?
예.
개구리 뒷다리가 두 개잖아. <laughs> 두 개 하나 잡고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, 열둘, 열.
예.
그래, 한 60마리 되지 않을까?
이거 <laughs> 개구리 몇 마리예요?
60마리?
25마리예요?
그밖에 안 돼요?
이 개구리 파는 곳이에요, 형님?
여기 개구리 전문점이야.
아, 개구리 전문점이에요?
얘가 별명이 개구리예요.
자, 개구리 인사드리겠습니다.
<laughs> 개구리가 개구리를 먹네. 너 그걸 먹어봐, 맛이. 오징어 튀김 좋아하면 먹어도 돼.
개구리는 좀.
아니, 개구리 한번 맛 좀 봐야지.
아, 개구리는 좀.
개구리. <laughs> 개구리. 개굴, 개굴, 개구리 노래를 한다.
제가 개구리 좀 닮았습니까, 형님?
개구리?
네.
그러네, 개구리 좀 닮았네. 그러니까 도마뱀 닮았는데?
개구리 닮았습니까?
그 개 닮았어. 그 거제 폭격기 닮았는데?
개구리에, 와, 어떻게 술을 먹습니까?
얘, 이 친구는 그 유도 선수예요, 유도 선수. 아시아 그 마이너스 80kg 아시아 그 국가대표 한국 우승 금메달 축하드립니다.
한국 우승 뭐예요? 아시아 한국 우승 뭐예요?
아시아 우승. 지금 검은 띠잖아.
빨간 띠입니다. <laughs>
진짜로? 아, 농담이네.
아, 농담이고, 예.
빨간 띠는 더 높잖아, 오히려.
뭔 아시아 우승입니까?
예, 저는 이제 그 사실 이래 보여도 유도는 사실 안 해봤고 그냥 이거 팔씨름 선수입니다. 팔씨름 선수.
애기 형님 분유입니까? 뭡니까, 이거?
팔씨름 선수. 그러니까 지금 제가 이제 옛날에는
노가다 팔인데, 이거, 형님?
홍지승 이길 수 있어요. 홍지승 어떻게 이기냐? 한 손으로 못 이기고 두 손으로. <laughs> 노가다팔?
노가다 팔인데, 형님.
아, 그래? 알았어. 그 일단은 잠깐 이거 한 잔만 먹고, 이거 원샷하고 개구리 먹방 이거 한번 보여주세요.
아, 개구리 잔 또 장난 아니네. 크네. 주먹만 하네, 잔이.
자, 이거 한 잔 먹고 개구리 뒷다리 에다가 이거 자, 참이슬 후레쉬.
형님.
이게 화면빨이 좀 이상하게 맞네 이게.
아니야, 잘 나오는데?
잘 나옵니까 이게?
잘 나와, 아주 잘 나와.
와, 살 많이 찌네.
뭘 그렇게 많이 잘 먹어. 그 살. <laughs> 지금 몇 킬로야?
하루에 한 7kg 모야지. 지금 114kg입니다.
나는 입이 짧아. 막 이렇게 먹어도 막 금방 배불러.
방송 끝이지 이제.
이렇게 하고 어떻게 하냐?